전시재정 찬성, 재원은 증세보다 국채, K경제 새 길 열어야. 지금은 전시에 버금가는 비상상황으로 전시재정을 각오해야 한다는 문재인 대통령님 인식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전대미문의 경제위기에서 정부 역할과 재정 기능을 전시에 준하는 수준으로 대폭 늘릴 때가 맞습니다. 다만 재원은 증세 아닌 국채 발행으로 해야 합니다. 기업이나 부자도 어렵긴 마찬가지고 우리 국채 비율은 세계적으로 가장 낮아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상환 의무가 없는 영구채의 한시 발행도 검토해야 합니다. 이제 K방역에 이은 K경제의 길을 열어가야 합니다. K경제의 핵심은 바로 소멸성 지역화폐와 기본소득을 통한 소비 역량 강화입니다. 이번 전가구재난지원금과 경기도 재난기본소득의 재정지출 가성비가 상상 이상입니다. 소득과 부의 극단적 불균형으로 소비 역량이 체계적으로 무너지고 공급 생산 역량은 디지털 경제화로 극대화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코로나십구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소비 역량을 늘려 공급 역량과 균형을 맞춤으로써 수요 공급의 선순환 보장 정책이 필수입니다. 그게 바로 이번에 체험한 지역화폐식 기본소득이고 전 세계가 배우고 따라올 수밖에 없는 세계 경제의 새로운 모범, K경제의 길입니다. 가보지 않아 두려운 길, 옛길에서 이익 얻는 사람들이 반대하는 길, 그러나 더 안전하고 빠르고 편하고 값싼 K경제의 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은 여론조사 신규 패널을 모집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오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이십사일까지 한 달간 온라인 여론조사 신규 패널을 모집한다. 경기도, 서울시, 인천시에 거주하는 만 십사 세 이상이면 누구나 경기도 온라인 여론조사 홈페이지에 가입해 패널로 활동할 수 있다. 새로운 조사가 시작되면 패널들에게 이메일과 휴대전화 문자로 알려주며 패널들은 피씨 또는 휴대전화로 경기도 온라인 여론조사에 쉽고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다. 이번 모집 기간 중 신규 가입한 패널 이백 명을 추첨해 모바일 상품권 등 경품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한다. 앞서 도는 경기도 온라인 여론조사를 통해 새로운 경기도 노래 공모전 온라인 투표, 이천이십일 년 예산 중점 투자 부문 선호도 조사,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오엑스 퀴즈 등 다양한 분야의 조사를 진행해 그 결과를 도정에 반영해왔다. 이강희도 홍보 콘텐츠 담당관은 경기도 온라인 여론조사를 통해 모인 도민의 생각이 도 정책에 실제로 반영되고 있다며 이번 패널 모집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다음은 경기도 온라인 평생학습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 온라인 평생학습 플랫폼 지식의 교육용 동영상 콘텐츠 이용량이 코로나십구 국면 이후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십육 일 경기도에 따르면 지식의 콘텐츠 이용량은 올해 일월 백삼십삼만 구십 건, 이월 백십육만 구천이백오십삼 건, 삼월 백구십일만 이천칠백칠십일 건을 기록했으며 사월은 이백구십사만 사천사백삼십일 건으로 일, 이, 삼월 대비 사월 조회수가 두 배에 이른다. 일평균 방문자 수 또한 일월 일만 칠천사백칠십이 명, 이월 이만 칠백육십칠 명, 삼월 이만 사천구백칠십칠 명, 사월에는 삼만 천구십이 명으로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이고 일일 방문자는 최대 사만 칠천구백칠십 명에 달했다. 경기도는 이런 증가 이유로 코로나십구에 따른 비대면 교육 수요의 증가를 꼽고 있다. 도는 앞서 지난달 구일부터 온라인 개학을 맞은 교사들의 요구로 이천육백여 개가 넘는 교육용 동영상 콘텐츠를 전국 열일곱 개 시, 도 삼백구십여 개 학교에 원격 수업 자료로 무상 제공 중이다. 또 지역 주민에게 제공하던 오프라인 평생교육 과정이 모두 중단되면서 지식 콘텐츠 사용자가 늘었다는 분석이다. 사월 한 달간 가장 인기 있는 과정은 나의 길을 찾아서 진로 찾기로 십삼만 육천이백팔십오 건의 조회수를 기록했다. 이 밖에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 교육, 하루 십 분 코어 운동, 건강해지는 가장 쉬운 방법, 갓 오브 보컬 트레이닝, 드로잉 놀이터에서 나만의 캐릭터 만들기, 부상 없는 건강 달리기 비법 등도 조회수 상위를 차지했다. 지식 사용자 증가에 따라 최근에는 지식 플랫폼에 대내 외기관에서 개발한 우수 콘텐츠를 제공하고 싶다는 요청이 잇따르고 있어 한층 더 다양한 분야의 콘텐츠를 학습할 수 있을 것으로 도는 전망하고 있다. 이 밖에도 도는 생활취미, 부모, 부부 교육 분야 온라인 강사 서른 명을 모집해 도민이 직접 참여하고 공유할 수 있는 평생학습 생태계 조성도 추진 중이다. 경기도는 앞으로 기존 온라인 평생학습을 확장해 도에서 직접 실시하는 집합교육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평생학습 포털을 구축할 계획이다. 이를 통해 온 오프라인 평생학습 정보를 종합적으로 안내함으로써 도민이 평생학습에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힘쓸 방침이다. 도 관계자는 외부에서 콘텐츠 탑재 요청을 하는 것은 경기도 지식이 대표적인 평생학습 플랫폼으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비대면 교육 전환을 비롯한 원격 수업 시스템 확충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대두되는 이대 지식이 평생학습 플랫폼의 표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다음은 경기도형 소부장 육성 계획 관련 뉴스입니다. 일본에 대한 국수출 규제 조치가 일 년이 다 되어가는 가운데 경기도 지역 특성에 맞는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 제고와 국산화를 위한 경기도형 소재 부품 장비 산업 육성 기본 계획의 밑그림이 나왔다. 경기도는 이십육 일 오전 경기연구원에서 김교식 경제기획관, 사업담당 부서장, 소재 부품 산업 육성위원, 경기연구원 등 관계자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소재 부품 장비, 산업 육성, 기본계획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경기연구원이 그간 추진한 연구용역 결과를 발표하고 보완 및 발전 방향에 대해 중점적으로 의견을 나눴다. 발표 내용을 살펴보면 글로벌 소재 부품 장비 산업 생태계의 거점 조성이라는 비전 아래 일 핵심 전략 품목 선정 및 육성 이 대중소기업 상생 기반 구축 삼 산학연 클러스터 촉진 등 삼 대 전략 열 개 과제가 제안됐다. 우선 핵심 전략 품목 선정 및 육성 차원에서 수입 다변화 및 자금 특례 지원, 기술 개발 신속 지원, 중장기 연구개발 지원 체계 구축, 수요 맞춤형 패키지 지원 등의 네 개 과제를 추진, 수입 의존도가 높은 품목의 공급 안정화를 꾀하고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자는 내용이 담겼다. 대중소기업 상생 기반 구축 분야로는 기업 간 협력형 사업 활성화와 반도체 후방산업 클러스터 육성 차원에서 수요 공급 기업 기술 협력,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 구축, 반도체 특화 전문 인력 양성 등 세 개의 과제가 제시됐다. 산학연 클러스터 촉진을 위한 과제로는 산학연 기술개발 지원, 산학연 사업화 및 네트워크화, 산학연 연계 인력 양성 등 세 개 항목이 선정됐다. 아울러 이번 연구에서는 수입 의존도 분석과 전문기관 평가 등을 거쳐 반도체 소재 등 경기도 차원에서 중점 육성, 관리해야 할 핵심 전략 품목 마흔여섯 가지 품목들도 도출했다. 도는 이번 연구 결과를 토대로 전문가들이 제시한 의견을 종합해 유월 중 기본계획 수립을 마무리하고 이후 이를 더 세분화해 실효성 있는 대책과 사업들을 중심으로 예산을 마련해 역점을 두고 추진해 나갈 계획이다. 앞서 이재명 지사는 지난해 칠월부터 일본 수출 규제를 경제 독립, 더 나아가 기술 강국으로 성장하는 기회로 만들어야 한다며 경기도 차원에서의 장단기 소부장 산업 육성 계획에 대한 의지를 밝힌 바 있다. 이에 도는 연구 용역 외에도 피해 기업에 대한 조사와 자금 지원을 실시하고 기술개발 사업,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특례 지원 사업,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 부품, 장비 산업, 자립화 연구개발 사업 등 각종 정책을 추진 중이다.
김규식 경제기획관은 이제는 단기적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기술 개발은 물론 수요 공급 기업 간, 산학연 간 연계 협력을 강화해 중장기적 관점에서 기술 독립을 이루는 기반을 만들 것이라며 소부장 산업 육성을 위한 혁신 생태계를 조성할 수 있도록 계획 수립, 시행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이날 보고회에서는 경기도 소재부품산업위원회 출범식을 열고 위원들에 대한 위촉식도 진행됐다. 위원은 도의회, 공공기관, 학계, 연구기관, 기업, 협회 등 관계자 열여섯 명이다. 다음은 노동권익 서포터즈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올해부터 편의점 알바 등 도내 단시간 취약 노동자들의 권익 향상과 노동권 사각지대 해소에 앞장설 노동권익 서포터즈를 본격 운영한다. 경기도와 고용노동부 경기지청, 고양, 부천 등 여섯 개 시군, 지에스리테일, 롯데지알에스, 비지에프리테일, 코리아세븐, 한국미니스톱 등 편의점 프랜차이즈 오 개사는 이십육 일 경기도청 북부청사에서 노동권익 서포터즈 활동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날 협약기관들은 노동권익 서포터즈의 원활한 운영과 함께 노동인권 보호와 근로기준법 준수 등 건전한 고용질서가 확립되도록 긴밀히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약속했다. 노동권익 서포터즈는 편의점 아르바이트 등 단시간 취약 노동자들의 노동권 향상을 위해 현장 계도, 홍보 활동을 전개할 인력을 임명해 운영하는 제도로 민선 칠 기에서 처음 추진하는 사업이다. 올해는 오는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고양, 부천, 시흥, 평택, 양주, 양평 등 여섯 개 시군을 대상으로 사업을 진행, 각 시군별로 이에서 사 명씩을 선발해 총 이십여 명의 서포터즈를 운영할 계획이다. 서포터즈들은 도내 편의점 등 소규모 사업장을 직접 방문해 근로계약서 작성, 최저임금 준수, 주휴수당 지급, 부당행위 금지 등 노동권과 관련된 법적 의무가 제대로 이행될 수 있도록 계도, 홍보 활동을 펼치게 된다. 이를 위해 과거 단시간 취약 노동자로서 근무 경험이 있는 대학생, 경력단절 여성들을 중심으로 서포터즈를 구성하고 이후 노동관계법 및 활동 매뉴얼, 숙지 등 전문성 제고를 위한 사업 설명회, 정기 워크숍을 실시해 관련 역량을 충분히 갖추도록 할 방침이다. 특히 서포터즈들은 노동자나 사업주가 권리구제, 법률 지원, 사업장 노무 컨설팅 등을 지원받길 희망할 경우 경기도 노동권익센터나 마을노무사, 시군별 비정규직 지원센터 등과 연계하는 역할도 수행하게 된다. 뿐만 아니라 올해 실시할 노동실태 기초조사의 조사원으로도 활동하게 되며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노동관계법 준수 모범 사업주에 대해서는 안심사업장 인증을 추진할 예정이다.
인증사업장에게는 시장, 군수 명의의 인증서 교부, 온 오프라인을 통한 홍보 등의 혜택이 주어진다. 류광열 노동국장은 노동권익 서포터즈는 앞으로 노동관계법 준수 및 기초고용질서 정착을 유도해 노동자들의 노동권 보호에 앞장설 것이라며 노동에 존중받는 공정한 세상을 실현하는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관련 기관과 긴밀히 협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